여호수아 13장 1절에서 14절 말씀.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 족속의 모든 지역 곧 애굽 앞 시홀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 족속과 아스돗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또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므아라와 아모리 족속의 경계 아벡까지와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에 온 레바논 곧 헤르몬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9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므낫세 반 지파와 함께 르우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 온 평지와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르앗과 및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산과 살르가까지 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 왕 옥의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내서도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거주하니라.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아멘. 우리는 모두 언젠가 죽음을 맞이합니다. 사람에게 한번 죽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이기 때문이죠. 아담의 타락 이후 죽음은 인간의 역사 속에 늘 함께했고 대부분의 죽음은 아쉬움을 남길 수밖에 없는데요. 아무리 생에 대한 미련이 없다 해도 막상 죽음을 눈앞에 두면 조금이라도 더 살고 싶은 것이 인간일 겁니다. 모세도 그랬습니다. 바로 코앞에 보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는 진한 아쉬움을 드러냈고, 다윗 역시 성전 짓기를 간절히 원했지만 하나님은 그 일을 허락하지 않으셨죠.
여기까지라고 하실 때 감사하며 내려놓을 수 있는 것도 참 아름다운 모습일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는 나이가 많아 늙었다라고 표현됩니다. 그는 약 90세에서 100세가량으로 추정되며 이미 평생을 전쟁과 가나안 정복에 헌신했는데요. 아직 얻어야 할 땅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남은 모든 땅을 더 정복하고 싶은 마음은 가득했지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뜻대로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며 죽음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마지막으로 중요한 사명을 맡기시는데요. 그것은 남은 땅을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에게 나누어 기업으로 분배하는 일이었죠. 그런데 그 일도 참 어렵습니다. 모든 지파가 좋은 땅을 원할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나누고 분배해도 누군가는 또 어떤 지파는 서운한 마음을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분배의 원칙을 분명히 했습니다. 첫째, 인구수에 따른 배분을 하겠다. 인구가 많은 지파는 넓은 땅을, 적은 지파는 적은 땅을 분배하는 것이요. 둘째, 제비를 뽑아 분배한다는 겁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땅을 우리에게 나눠주신다는 상징적 행동이었죠. 물론 모든 땅이 이렇게 나눠진 건 아닙니다. 요단 동편의 루벤, 갓, 므낫세 반 지파는 제비 뽑기가 아닌 욕심을 따라 먼저 비옥한 땅을 요구했고 그들의 요구대로 돌아갔습니다만 시간이 지나면서 요단 동편 땅과 그 지파 사람들은 세속화되어 역사 속에서 사라지고 말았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맡기신 땅 분배 사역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아주 중요한 교훈을 주는데요. 첫째, 하나님을 신뢰하며 맡겨진 사명을 다해야 합니다. 나이가 많아도 상황이 좋지 않아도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이 있다면 성실히 감당하는 그리스도인, 그리고 나에게 멈춤 신호가 내려지면 겸손히 내려놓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합니다. 둘째, 공동체를 배려해야 합니다. 나만 생각하면 섭섭병에 걸릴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공의를 생각하면 내가 조금 손해보고 희생하는 것은 복된 열매가 될 수 있겠죠. 셋째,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루벤, 갓, 므낫세 반 지파처럼 눈앞에 이익만 추구하면 결국 실패로 이어진다는 것을 오늘 우리 인생을 통해서도 배우지 않았습니까? 내 안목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진리인 것을 잊지 맙시다. 오늘도 여호와의 기업을 분배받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어 내가 있는 그곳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곳으로 만들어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여호수아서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교훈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이 긴 것 같지만 참 짧습니다. 유한하고 한계가 명확합니다. 그래서 우린 하나님의 영원성에 이어져야 함을 깨닫습니다. 짧은 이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끝까지 신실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인간인지라 세상적인 욕심이 있습니다. 큰 성과를 남기고도 싶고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보다 진리의 말씀을 따라가며 믿음으로 선택하게 해 주십시오.
우리의 삶 속에서 공동체를 섬기고 배려하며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먼저 생각하고 드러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